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목요일이고요. 제가 있는 곳은요, 짠짠짠짠짠짠짠. 우와, 이 풍경 보이시나요? 네, 여기는 지리산 함양군 마천면에 있는 지리산이고요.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여름처럼 덥더니 또 이렇게 비가 내리고 나니까 을씨년스러워졌어요. 와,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도 여기 사는 분들한테는 당연한 일상이겠죠? 그래요. 우리가 어떤 조건을 이루고 나면은 아, 내내 행복할 것 같아도 그게 이루어지고 나면 또 당연해지고 또 뭔가 뭉, 둔감해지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아, 나는 어떤 조건이 되면은 굉장히 행복할 거야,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그 조건이 이루어졌어도 또 담담하게 하루하루 살아갈 거야, 이게 훨씬 더 논리적으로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조건을 위해서 달려가고 노력하는 건 아름답지만 지금의 이 순간도 아이고 좋아라, 이 정도면 어디야, 이러면서 이십사 시간을 채우는 것도 꿈을 이루는 것만큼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거죠. 네. 아, 이 정도면 어디야? 아, 진짜 이 정도면 어딘가요? 네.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. 이미 좋은 하루예요. 영광입니다. 아, 저야 오고 싶었는데.